<clears throat> 할렐루야. 오늘도 여전히 출애굽을 다시 보겠습니다. 출애굽기에는 많은 일들이 있고 많은 교훈들이 들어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출애굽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하면서 금년도 우리의 생활에 이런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출애굽을 다시 보게 됩니다. 출애굽 그러면은 모세 나이 80, 모세의 형님 아론은 83세. 출애굽의 역사가 도도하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의 인도함을 받고 그들이 해결할 수 없는 홍해 바다를 가르면서 출애굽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이 출애굽에 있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많은 그런 사건들이 있지만, 첫 번째로 오늘 생각할 것은 홍해 바다를 건너는 것입니다. 홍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는 많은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홍해 바다를 건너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나일 강물이 핏빛으로 변하게도 하시고, 나일 강에서 개구리 떼가 올라와서 지천이기도 하고, 티끌이 펑 하고 날면은 그것이 이가 되어서 온 사람들을 괴롭히기도 하고, 하늘에서 우박이 우수수 떨어져서 농작물에 폐를 끼치기도 하고, 또 이 파리 떼가 막 우글거리기도 하고, 가축이 전염병으로 돌림병으로 죽기도 하고, 악성 종양이 퍼지기도 하고, 메뚜기 떼들이 새카맣게 아주 구름대처럼 지나가면 그저 농작물이 다 앙상하게 다 배가 엄청난 그런 폐를 끼치기도 하고, 하늘이 캄캄한 흑암이 들리우기도 하고, 또 장자들이 죽는 그런 참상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런저런 과정을 통해서 홍해바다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보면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가 원치 않는 이런 우한들이, 이런 재앙들이, 이런 재난들이, 이런 환난들이, 이런 풍파가 있는 게 인생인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볼 때는 잘 되는 사람, 잘 나가는 사람, 그런 사람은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지만 뚜껑을 열고 보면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순풍에 돛탄 것처럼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잘 되는지 그런 생각이 들지만, 알고 보면 그 뒤에도 여전히 아픔도 있고 힘듦이 있고 속상함도 있고 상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세상살이를 세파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는 것이 녹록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아이가 태어나서 그래서 첫 번째 숨을 쉬면서, 그래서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는 숨을 쉬지 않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서 아이가 숨을 쉬기 시작하면서 그래서 숨소리와 함께 터져나오는 게 울음입니다. 아이가 아양 하고 우는데 오죽하면 사람들이 말하기를 아이가 왜 이 세상에 태어날 때에 울면서 태어나는 줄 아느냐? 세상살이 너무 힘들어서 그걸 알고 울면서 태어난다. 이렇게 해석할 만큼 세상 사는 것이 녹록지 않습니다. 여러분, 말세가 되면 세상살이가 더 어려운 거예요. 사실 우리가 어렸을 때에는 춥고 배고프긴 해도 사람이 사는 세상이었습니다. 그때는 참 인정이 넘치고, 그때는 정말 사람이 사람을 아끼는 그런 때였습니다. 그때는 죄악도 사람을 상하게 하는 사악한 짓도 드물었습니다. 근데 말세가 되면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사악한 짓거리를 하는 참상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갈수록 탈종교화, 예수 믿고 사는 것보다 세상에 취해서 세상 따라 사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되는 그런 시류가 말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종교든지 탈종교화, 이 신앙생활을 굳이 할 필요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세상이 너무 편리하고 빨리 변해서 세상 따라 살기도 버거운 시대가 된 거예요. 얼마나 세상 따라 살기가 버거운지. 그래서 점점 갈수록 신앙생활 하기가 더 어렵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말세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참으로 믿는 자를 보겠느냐 하신 주님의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살다가 보면 이런저런 일들이 참 많은데 우리가 살고 죽고는 사실은 주님 손에 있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세상이 우리 곁에 다가와서 우리를 세속에 물들게 하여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힐탑의 성도 여러분들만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살이 종살이 하다가 여러 가지 환난과 재앙, 재난과 우환을 통해서 출애굽하였더니 마지막 남은 관문이 홍해바다였습니다. 홍해바다 앞에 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망하고 불평했습니다. 아, 이제는 다 죽었다고. 그때 모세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들을 어떻게 구원하신지 봐라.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어느 정도 믿는 믿음으로 보따리를 싸들고 모세의 인도를 따라 그들이 길을 떠났지만 눈앞에 창일한 바다가 가로막혀 더는 앞으로 나아갈 길이 없는 거예요. 등 뒤에는 바로의 군사가 잡으러 달려오는 거예요. 그들은 너무 속상했던 것입니다. 방법이 없었던 거예요. 근데 그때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세에게, 부르짖어 기도하는, 부르짖는다 그랬을 때에 모세가 부르짖는 것은 자아크입니다. 울부짖으며 하나님께 기도했대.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방법을 가르쳐 준 겁니다. 말도 안 되는 방법이에요. 앞에는 홍해바다예요. 등 뒤에는 바로의 군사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바다는 나를 믿고 내가 하라는 대로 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산다는 거예요. 아니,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현실적으로 따져서 아, 될만해야 믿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의 믿음으로, 절대 신앙으로 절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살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야, 네, 너 바닷가에 서서 손을 들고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라.
모세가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 대한 절대 의존의 믿음으로 아멘하고 행했더니, 아멘하고 순종했더니, 말씀대로 행동했더니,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홍해바다를 가르시고 하나님이 그 바다를 대로처럼 건너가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죽여오는 바로 군사가 익사당하게 하시고 이 홍해바다를 건너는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애굽 사람들까지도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줄을 알게 하고 택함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하나님을 높이 받들어 경외하는 믿음을 갖게 되고 하나님의 종 모세를 믿고 따르게 되었더라. 여러분, 금년도 여러분 삶의 난관들이, 역경들이, 막힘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함으로 인하여 여러분들이 구출을 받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 받들어 섬기는 경외심이 충만한 믿음과 주의 종을 믿고 따르는 신앙심이 충만하게 되는 한 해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주의 종을 믿고 따르는 신앙이 금년도 여러분들에게 충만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와의 그 능력이 금년도 여러분의 삶의 문제를 해결하고 여러분들을 구출하고 건져주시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좌절과 절망할 수밖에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의 믿음으로 여러분들이 건짐받고 구출받고 구원받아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고백과 간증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의 믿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앙심으로 여러분들의 신앙이 반석 같은 큰 믿음 되시고 그 큰 믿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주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출애굽에 있어서 기억해야 될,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홍해 바다를 건너는 것입니다. 금년도 여러분들에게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되는 역사가 있을지어다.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되는 기적이 여러분의 삶에 있을지어다. 홍해 바다를 건너게 되는 사업의 부흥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는 르비딤의 반석이 터져서 샘이 솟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르비딤에 이르렀습니다. 르비딤에 장막을 쳤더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르비딤이라는 것은 갈증, 피로 그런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살다가 보면 갈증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피곤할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습니다. 속상할 때가 있습니다. 지칠 때가 있습니다. 사람 살다가 보면 늘 순풍에 돛단 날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후회, 때는 속상함이 있을 수 있고, 어떤 때는 해도 해도 끝없는 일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 때가 있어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마실 물이 없어서 목이 가란 거예요. 여러분, 이 코로나 바이러스, 이 감기 기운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두 번째 방법 가운데에는 물을 자주 마시는, 물을 자주 마시는 물. 그래서 물을 어떤 사람은 하루에 한 7잔, 8잔씩 마셔라 이렇게 주장하는 의사도 있습니다. 어쨌든 물을 좀 자주 마시면 여러분 피로를 이기거나, 그런데 많은 면역이 활성화되거나 바이러스를 이기거나 또 병의 증상을 이기는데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병원에 가면은 이 수액 주사를 맞습니다. 수액 주사는 뭐냐면은 물을 보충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거기 소금기를 이렇게 소금기가 들어있는 물, 식염수라고 그러죠. 그런 걸 이렇게 맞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 몸은요, 소금기가 있어야 건강합니다. 소금기가. 그래서 너무 싱겁게 먹는 것이 과연 건강한가? 어떤 의사는 아니라고 합니다. 소금기가 있어야 염증도 바이러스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옛날에 난리통에 피난을 갈 때에 곡식을 들고 간 것이 아니고 소금을 들고 갔습니다. 소금을. 배는 고파도 살 수 있지만은 소금이 떨어지면 사람이 절명해요. 소금을 먹는 거예요. 근데 소금을 그냥 못 먹잖아요. 물에 타서 먹어야 돼.
어쨌든 물이 이렇게 들어가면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모양입니다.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데 말이에요, 너무 지치고 힘들 때가 있어요. 돈이 마를 때도 있고, 사랑이 메말라 부부 사이가 너무 힘들 때도 있고, 산다는 것이 너무 곤비에 지쳐서 정말 참 죽고 싶은 지경에 이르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죽기 전에 목이 타서 그 갈증으로의 고통이 더 극심할 수 있습니다. 르비딤에 이르렀습니다. 너무 힘들 때 이렇게 새겨들어요. 그때 모세가 여전히 하나님께 차아고 울부짖었더니, 하나님께 매달렸더니 하늘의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말도 안 되는 계시 지시를 하십니다. 모세가 가지고 너 손에 나무 지팡이 있지? 네, 나무 막대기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그 앞에서 반석을 쳐라. 그러면 반석이 깨어지고 거기서 샘이 펑펑 솟을 거다. 그 물로 해결하고 살 수 있다. 하나님의 지시는 우리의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생각으로는, 현실적인 판단으로는 수용할 수 없는 거예요. 아니, 징도 아니고 쇠망치도 아니고, 아니, 양을 칠 때 사용했던 나무 막대기, 무슨 나무 막대기로 바위를 때려서 바위를 깹니까? 말도 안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 말도 안 되는 것도 능히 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의 믿음이 있으면요, 말씀대로 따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따르게 되는 이 믿음의 삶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시키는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반석 위에 서서 그 나무 지팡이로 반석을 때렸더니 반석이 갈라지고 샘이 솟아 그들의 갈증을 해소하고 살아남았던 겁니다. 그래서 이 르비딤을 마사라고도 하고 또 므리바라고 했다 그랬습니다. 마사라고 하는 것은 시험한다는 것이고 므리바라고 하는 것은 싸웠다 그 말이에요. 르비딤이라고 하는 사람이 피곤하고 막 짜증나고 힘들 때, 그때 우리는요 시험에 빠져요. 그래서 싸우고 다투는 거예요.
부부 사이도 그런 거예요. 인간관계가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 금년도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가 뻥뻥 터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생수가 뻥뻥 터지면요, 여러분 어떤 싸움도 다툼도 없어지는 거예요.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할지어다. 은혜가 충만할지어다. 반석이 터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에게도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히 살아보겠다고, 직장생활 살아보겠다고 가게를 하고 사업을 하는 여러분들의 일터가 축복의 샘이 뻥뻥 터질지어다. 세 번째로 큰 사건 가운데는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는 아말렉과의 전투입니다. 최신 무기로 무장한 아말렉 군사가, 정예 군사가 앞길을 가로막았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모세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예 군사가 없습니다. 오합지졸입니다. 그런데 그들과 나가서 싸우게 됩니다. 여러분, 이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싸울 만한 무기가 없었어요. 적군은 최신 무기로 무장을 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대적해서 맞서 싸울 만한 훈련된 군사도 없었고 대항할 만한 어떤 무기도 그들에게는 없었어요. 그때 모세가 산 위에 올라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겁니다. 아론과 훌이 좌우편에서 모세가 기도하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하늘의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모세의 울부짖는 기도 소리를 듣고 대적과 맞서 싸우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승리했는지는 우리 몰라요. 성경에는 어떻게 승리했는지 그 과정은 정확하게 설명해 놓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이기게 하신 거예요. 승리하게 하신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 사건 다 종합하면 결국 뭡니까? 홍해바다가 가로막혀도 저 피곤과 갈증으로 반석 앞에 서서, 아니 반석 앞에서 무슨 물을 구합니까?
내가 상대가 되지도 않는 적군이 앞길을 가로막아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기술로 자기 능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절대 의존의 믿음으로 하나님께 울부짖으며 매달렸을 뿐이고, 하나님은 그들의 기도 소리를 듣고 홍해바다를 갈라도 주시고 반석도 깨뜨려 샘이 솟게 하시고 아말렉도 물리쳐 이기게도 하시고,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가 금년도 여러분에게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그래서 그들이 그들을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께 그들이 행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성막, 하나님의 회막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회막에 하나님의 영광의 구름이 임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부터 하나님의 성막 위에 드리워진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면서 그런 남은 40년 광야 생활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라시는 대로 하면 되구나, 이걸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는 말씀대로 말씀대로 말씀대로가 24번이나 언급이 됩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믿고 살면 하나님이 홍해바다도 갈라주시고, 말씀대로 믿고 살면 반석이 터져 샘이 솟게도 하시고, 말씀대로 살면 아말렉도 이기게 하시고, 말씀대로 살면 구름기둥 불기둥의 인도함을 받아 광야 생활 40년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드립니다. 주님, 금년